이게 평타가 범위가 넓어가지고 그래서 이 캐릭터가 좋은 거야 또. 싹싹싹. 박쥐 변신하는 것도 쓸만하고. 오, 무치. 요런 식으로 나무에 낀다니까. 오케이, 스칼렛타워. 스칼렛타워 지금 부패 4까지, 저주 4까지인가? 가장 어려운 난이도 쉽게 깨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기본 캐릭터, 저는 얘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재능은 화염술, 뭐 야만성, 뭐 이렇게 뭘 찍어도 상관은 없긴 해요. 캐릭터 자체가 피흡이 좋아가지고 뭐 어떤 걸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캐릭터가 피흡이 있어가지고 편하더라고요. 여기서 부패 4단계 들어가 봅시다. 일단 중요한 거는 평타를 빨리 마스터해 주는 게 좋아요. 다른 무기 뭐 그런 거, 무기 합성 이런 것보다는 무기 5단계를 빨리 찍는 게 중요하죠. 여기서 타락로브 아무 생각 없이 하나 찍어주고요. 그냥 멋있으니까. 그 다음에 공격속도 중요하거든요. 공격속도 하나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서리지팡이 하나 찍어줄게요. 네, 타락의 왕관 멋있어서 찍은 겁니다. 어차피 기본 무기만 좀 강화가 되면은, 마스터가 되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찍었어요. 요렇게 촉수랑 몬스터 잡으면서 초반에 빠르게 레벨업 해줍시다. 천둥지팡이, 치명타 확률, 요 반지 꼭 먹어야 되고요. 따레레렌 따렌. 그 다음에 찍을 만한 거 없네. 리롤 돌려주고 치명타 확률.
이게 또 업적작을 하시다 보면은 이게 빨간 색깔 무기들을 습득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뭐든지 그냥 단일로 써도 합성을 안 하더라도 괜찮더라고요. 다 성능이 준수해가지고 초반에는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촉수에 안 맞게 조심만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자, 빠르게 레벨업. 여기서 공속 더 찍어주고, 다른 몬스터들은 이게 맞으면은 이게 데미지를 입는데, 폭주 같은 경우에는 부딪혔다고 데미지를 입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슬라임 지팡이 reroll 돌립시다. 서리 지팡이 다시 올려주고, 이 캐릭터의 최대 장점은 피흡이에요. 피흡. 이게 밤에 됐을 때 뱀파이어 효과로 인해서 이게 피흡을 땡겨올 수 있거든요. 좀 이따 밤 되면은 그 진가가 나옵니다. 칼 자체가 세기 때문에 딱히 다른 무기들은 크게 필요가 없어요. 자, 줍줍. 에센스 모래 챙겨주시고, 기본 캐릭터는 설정을 뭘 해주셔야 좋냐면은 옵션에서 자동 조준을 꺼주세요. 그럼 이제 마우스 방향으로 칼질을 하거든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공속 올려주고, 가장 중요한 건 기본 무기를 <laughs> 마스터를 하냐 못하냐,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해요. 공속. 이 게임에서 공속을 찍으면은 평타 속도가 올라가고요. 이게 자주 때리죠. 평타를 자주 때리게 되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올리게 되면은 여기 지금 쓰고 있는 스킬들 있잖아요. 이거를 더 자주 씁니다.
근데 이 게임은 약간 모든 캐릭터들이 평타가 중요한 것 같아요. 평타가 중요해. 이런 식으로 촉수에 가까이 가면은 이제 한 1초 뒤, 한 0.5초 뒤에 저렇게 내려 찍거든요. 저거 맞으면 매우 아픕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 게임 처음 나왔을 때는 엄청 어려웠는데 천상의 검 개꿀이죠. 왜 안 나와 천상의 검. 이렇게 <laughs> 나와가지고 <laughs> 칼질하고 없어집니다. 데미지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이동속도 올려주시고, 이런 게임은 이동속도가 중요해. 물론 이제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회피기를 쓰게 되면은 박쥐로 변신하고 이동속도가 겁나 빨라지는데 대신 평타를 못 칩니다. 이게 박쥐로 변하고 나서 스페이스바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풀리는데 이 컨트롤을 좀 해줘야 돼. 아, 뭐 찍지? 행운의 부적 찍읍시다. 요런 식으로 딱, 딱 이제 박쥐컨, 타락로브. 이게 몹한테 맞는 것보다 촉수가 아픕니다. 촉수가. 촉수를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공속 마스터 해주시고. 짜라란. 짜자작. 타락의 왕관. 이거 평타가 안 나오는데? 큰일 났다. 자, 첫 번째 보스. 여기 와리가리 치면서 한 대씩 툭 쳐주시면 돼요.
타락한 왕관. 어차피 촉수 말고는 그렇게 아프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천상의 검 2레벨. 상자 먹어주시고. 오, 스칼렛 소드 나왔어요. 개이득이죠. 아, 근데 서리낫이 강제로 나왔네. 개까비. 평타 3렙 4렙 좋아요. 이 기본 캐릭이 평타를 마스터하잖아? 존나 개사기예요. 그때부터. 평타가 피흡에다가 그냥 검기를 날려. 검기를. 존나 지립니다 그냥. 에센스 모래시계 알렙. 천상의 검. 오. 아, 평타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아, 서리나. 이게 몹들이 약간 가속도가 있나봐. 가속력이 있나봐. 일직선으로 쫓아올 때 때는 빠른데 이 회전할 때는 살짝 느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노려가지고 살짝 원을 돈다는 느낌으로 무빙 쳐주시면 돼요. 자, 개꿀. 그리고 이제 화상에 이제 피흡을 다시게 되면은 이렇게 비벼 놓으면은 피흡이 잘 들어오죠. 네, 스칼렛 소드 마스터.
자, 이것만 있으면 <laughs> 솔직히 평타만 있으면 이제 보스 쉽게 잡아요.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어. 싹싹. 사랑 로브. 솔직히 이제부터는 뭐 공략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칼질하면 됩니다. 싹싹 싹싹 싹싹. 피업도 좋아가지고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편하게. 천상의 검. 오, 뭐야. 아직 마스터 못했네. 싹싹 싹싹. 빠른 따라라란. 타락의 왕관 마스터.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스킬을 5렙까지 찍으면은 성능이 아주 좋아집니다. 막 특별한 것들이 생겨. 이제 5렙 찍었을 때, 마스터 했을 때 성능이 확실히 올라가요. 천상의 검 마스터. 싹싹싹. 그리고 이제 밤이 다 돼가죠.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저렇게 이제 나침반이 나오는데, 저게 이제 여기 보라 색깔에 가면은 이제 그때부터 밤이야. 그때부터 이제 몬스터도 많이 나오고, 이 보라색 자화 있잖아요. 이게 밤에만 나와요. 또 뱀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쉣, 벌써 43렙이네. 때릴 때마다 또 피흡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개꿀이죠.
게임은 한 40쯤 넘어가면은 이제 저렇게 레벨업 했을 때 뭐 골드나 요런 거를 자꾸 주더라고요. 재화를 주더라고. 자, 늑대, 저 은색 늑대 쉽게 잡는 법. 얘 보면은 얘가 이제 튀어올 수 있는 거리가 있어. 거기를 잘 대가지고 무빙을 쳐주셔야 돼요. 쟤 좀 아파. 이렇게 뒤로 빠져서 딱 거리 재서 때려주시면 돼. 나무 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싹싹싹. 맞아, 뱀파이어는 피업이 개쩔기 때문에 뭐 맞아도 돼요. 피업하면 되니까. 개꿀이죠. 달다 달아. 한 화면에 한 3분의 1 정도를 띄워오는 것 같더라고요. 한 요 정도? 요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 보라색 재화 나오죠. 이렇게 막 때려잡다가 그럼 다른 보석들을 못 먹잖아. 이 초록 색깔 이걸 먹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자석처럼 끌려와 템들이. 뭐야, 은색 늑대 또 나왔는데? 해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박지컨도 해주시고. 싹싹싹 딱. 오, 쉣. 아주 그냥 따끔한데 아주 그냥. 사살살.
자, 이런 식으로 거리 벌려주면서 존나 약 올려야 돼 그냥. 약 오르지 아무것도 못하겠지. 어차피 잡몹한테 맞아봤자 다시 피업한다는 마인드. 부리쳐도 돼. 이런 식으로. 자, 다음 보스 나왔죠. 얘는 약간 보스가 깔아놓은 저런 장판보다 이 날파리들, 이 폭탄이 더 아프더라고요. 약간 빙글빙글 돌면서 잡으면 돼요. 얘도 특별할 거 없어요. 그냥 돌면서 잡으면 돼. 어차피 맞으면 피업하면 된다는 마인드. 자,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아, 쉽다 쉬워. 이 게임 원래 존나 어려웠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뭐 이것저것 뭐 다 깨고 뭐 하는데 한 5시간 정도 걸렸나? 그 정도 들더라고요. 요번에 업데이트하고 나서. 그 재화도 잘 주고 금방 필요한 것들은 다 마스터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싹싹 싹싹 싹싹. 저 자폭하는 애들이 제일 아파. 싹싹. 너무 놀았나? 자, 피흡 좀 합시다. 너무 대충 한 것 같아. 자, 요렇게 잡아주시고. 개꿀. 좋아요. 자, 위험한 순간에는 그렇게 이제 박쥐로 변신해 주시고.
상자 나왔고요. 게이드. <clears throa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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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싹싹싹. 근데 이 게임은 아직도 버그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빨리 다른 컨텐츠나 뭐 요런 뭐 잡다한 것들도 뭐 패치가 돼야겠지만, 아 이거 버그가 안 고쳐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게임 플레이에 무리가 갈 정도의 그런 버그들은 아니고 약간 뭐 텍스트 오류라든가 그런 거라. 이 게임이 5,000원이었나? 딱 5,000원 정도면은 적당한 게임? 킬링 타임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는데 막 딱히 어우 쉣 하면서 이 게임 존나 막 와 무친 개쩐다 까지 정도는 아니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그냥 무난무난해요. 그냥 존나 무난해 그냥. 하도 이제 요즘 나오는 뱀서류들이 다 점점 이제 고퀄리티가 돼가고 뭐 이것저것 막 특이한 것들도 많아가지고 막 이 게임이 막 뱀서 중에 뭐 저희 손가락 안에 든다? 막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좀 그냥저냥 할만하다? 난이도가 좀 있다? 거기다 아무래도 뱀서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캐릭터가 중요하잖아. 근데 여기는 딱 캐릭터 창을 8마리인가? 그걸로 딱 못 박아놔가지고 좀 아쉽긴 하죠. 뭐야, 다음 보스 나왔었네? 걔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안 맞으면 돼. 그냥 때리기만 하면 돼요. 별 특징이 없어 쟤는. 그냥 패면 돼. 약간 보스계의 잡몹 같은 느낌? 존재감이 없어, 존재감이.
이 게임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이게 나무야, 나무. 이게 나무 때문에 죽는 경우도 많았어요, 옛날에. 나무에 껴가지고. 그리고 이제 몬스터들이 이게 일직선으로 오다 보면 저 나무에 걸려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제 잠복하게 된다고. 갑자기 툭 튀어나와 얘네들이. 자, 피흡이 개쩔어가지고 웬만한 건 두드려 맞습니다 그냥. 이제 슬슬 맞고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나왔다. 오케이. 오, 쉣. 얘는 약간 박쥐 쓰시면서 박쥐컨을 해주시면서 잡으시면 돼요. 네, 빙글빙글 돌면서 얘가 이동 속도가 겁나 빨라. 이렇게 무빙 쳐주면서 자, 낫또 피해주시고 싹싹싹. 자, 박쥐컨 켰다 풀었다 켰다 풀었다 하면서 이제 평타를 계속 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싹싹싹. 벌써 거의 다 잡았어. 이런 식으로 무빙. 오, 쉣. 이게 평타가 범위가 넓어가지고 그래서 이 캐릭터가 좋은 거야 또. 싹싹싹. 박쥐 변신하는 것도 쓸만하고. 오, 무치. 요런 식으로 나무에 낀다니까. 쉣. 자, 밖으로 빠져나가고. 상자 나왔네. 특별히 뭐 먹을 건 없는데. 자, 뭐가 나왔을라나? 아, 쉣. 자, 다 잡았죠.
자, 막보 컷. 나이스. 자, 요런 식으로 기본 캐릭터로 편하게 잡아주시면 돼. 여기 보시면은 평타가 1등이야. 그렇다고 막 잡는 속도가 느린 것도 아니고 기본 캐릭터로 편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1, 2, 3, 4 다 똑같아요. 부패 1단계, 2단계 다 똑같아. 그냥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돼요. 그냥 피흡 챙겨가지고 그냥 평타로 쉽게 깨시면 됩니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